오늘 본문은 어, 세례요한의 이야기로 계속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던 세례요한은 어, 온 세상을 다니면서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어, 그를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그런 이사야의 말씀을 어, 가지고 와서 어, 그에 대해서 세례요한에 대해서 예언된 이사야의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에게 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바로 어, 회개란 어, 그냥 우리가 참 잘못 살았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고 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삼 장 사 절에 나와 있듯이 어, 자기 인생의 어, 모든 골짜기를 메우는 것이 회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자기 인생의 크고 작은 산들 같은 어, 교만한 것들을 평탄하게, 아, 평탄하게 낮추는 일이 그것이 또 회개다. 어, 그리고 삐뚤어지고 거칠어진 어, 그런 마음을 곱게 펴고 평탄하게 하는 것이 회개다라고 어제 말씀을 전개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이 크게 세 가지인데, 첫째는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 단계는 그 죄에서 내가 그 죄를 내게서 끌어내고 철저하게 그 죄에서 돌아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어, 그러면 죄를 인정하고 죄를 끌어내면 되느냐? 여러분, 한 예를 들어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어, 정말 이거는 내가 어, 이러면 내가 몸도 상하고 신앙도 안 좋고, 자, 그 죄를 인정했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는 그 담배를 끊었다고 합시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것이죠. 마지막 단계는 그 다음 계속해서 그동안 악한 것으로 채워져 있던 것들을 비우기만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빈자리에 계속해서 선한 것들을 채워야 된다. 다시 말해서 <coughs> 죄를 끌어내고 안 한다고 해서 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에서 선한 것들을 채워가야만이 제대로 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교만한 산은 낮추고 삐뚤어지고 거칠은 것들은 평탄하게 하는 것, 그것이 회개의 열매를 가져오는 것인데, 이런 걸 하지 않고 그냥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을 태어났다고 그래서 당연하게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오히려 세례 요한은 호통을 치듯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은 우리가 굉장히 우리가 주의해서 들어야 될 말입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여전히 교만에 빠져서 회개하지 않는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하는 말인데, 여러분 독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를 상징합니다. 이사야 십일 장 팔 절에 보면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칭 스스로 그냥 회개 없이 교만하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너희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독사의 자식들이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회개하지 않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고 살아가면 돌들을 가지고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돌들은요, 버려진 세상 사람들, 이방 사람들을 말합니다. 한 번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들을 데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에 사람들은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연하듯이 그냥, 그냥 그렇게 막 그냥 교회만 다니고 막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세례 요한의 한마디는 그들의 양심을 크게 찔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례 요한 앞에 벌벌 떨면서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십 절에 보니까 무리가 물어 이렇게 무리가 세례 요한에게 질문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그 무리들이 그렇게 물어봤을 때 세례 요한은 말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너 옷 두 벌 입느냐? 그러면 한 벌 옷 없는 사람에게 주라. 너 먹을 것이 먹는 중에 한 숟가락이라도 좀 여유가 있느냐? 그럼 그 음식도 나눠줘라. 라고 무리에게 답을 줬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무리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물어봤을 때에 너에게 지금 있는 것 가지고 나누어주라. 두 번째, 그럼 세리들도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세리는요, 부패와 타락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세금을 백성들로부터 거두는 일을 했는데, 그 세금을 거두면서 로마에게도 가야 될 세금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도 또 떨어질 세금이 있고, 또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거둬야 되고. 그러니 백성들에게는요, 이 세리라고 할 때는 어, 그야말로 사채업자 이상의 그에게 어마어마한 것들을 강탈해가는 사람으로 여겨졌다는 것이죠. 세리들은 어쩌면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사실은 그걸 핑계로 삼아서 그것보다 그것도 그에게 큰 거였지만 그냥 더 횡포를 부렸던 세리들도 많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근데 그런 세리들이 선생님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라고 말하니까 세례요한은 하는 말이 십삼 절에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다시 말해서 정해진 것만 받아도 너는 회개한 거랑 마찬가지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다가 군인들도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사 절에 물으니까 그들이 하는 말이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검조를 족한 줄로 알라. 그 당시에 이 군인들은요, 어, 그들이 군인의 월급을 뭐 곡물로 받고 이렇게 생선으로 받고 그렇게 했는데 늘 그것이 불만이었습니다. 왜 우리가 목숨 걸고 나라를 지키는데 이것밖에 안 주느냐 하고 늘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칼을 쥐고 있으니 그 칼을 가지고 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자꾸 남의 것들을 강제로 빼앗는데 그 칼을 군인의 권력을 사용했단 말이죠. 여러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세례요한은 네 가진 힘을 엉뚱하게 사용하지 말고 나라 지키는 데 사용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이 세례요한의 대답을 봤을 때에, 자, 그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에 이 모든 걸 정리해보면 한마디로 의외로 지금 세례요한이 요구한 것들은 큰 것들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옷 두 벌 있을 때 한 벌 남는 건 나눠주고, 그리고 세리들은 네 할 일만 하고 정한 것만 딱 해도 되고, 군인들은 그저 내게 주어진 것 함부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다. 이 이야기 속에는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무슨 대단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 물론 순서가 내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 돌이켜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지만 이게 결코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옷 두 벌 가지고 한 벌 나눠 입는 정도의 쉬운 일이다 마음만 먹으면 세리라고 그래서 무슨 재산 다 바치는 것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 일은 그저 정해진 것만 해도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하나님 일을 한다는 것이 무슨 대단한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하셔야 됩니다. 옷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멀리 것이 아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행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것들이다라는 것을 오늘 새벽에 강조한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앞에 언제가 서는 날, 너 그때 왜 회개합당한 일을 맺지 못했니? 라고 했을 때, 아이고, 하나님 그거 어찌 해요? 우리가 어떻게 그걸 해란 말입니까? 그런 정도의 일이 핑계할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늘 교회 다니면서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 주님 사랑한다고요. 내 교회 사랑한다고요. 나는 교회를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웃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난 주님을 위해서 하고 싶다. 이웃을 위해 뭐든지 하고 싶다. 그걸 좀 기도하면서도 주님, 내가 주님 위해서 뭘 할 수 있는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날마다 부르짖습니다. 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걸 멀리서 찾지 마라. 굳이 그런 걸 기도해야 어, 무슨 대단한 것을 얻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 기도 안 해도, 그렇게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말 안 해도 지금 내 눈, 눈앞에 있는 거, 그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걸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죠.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맨날 사십 일을 금식해야만이 답을 얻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 위해서 산다는 일이 뭔가 주님 위해서 교회에서 대단한 일을 해야만이 주님 일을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벌써 주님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내 코앞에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행할 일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얘기는 하나님은 뭐라 그럽니까? 지금 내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거 내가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돌들을 시켜서 그걸 시킨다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가서 지금 내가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걸 통해서 실천하기만 한다면 내가 그걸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충분히 기쁘게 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 마음입니다. 지금이라도 내가 현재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것이, 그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여기 사람들도 뭔가 다른 데 있는가 싶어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지만 이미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눈앞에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멀리 보지 마시고 일상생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충분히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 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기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전했던 이 회개의 책망은 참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아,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그러니까 불편해 보이지만 그 시대에 세례 요한의 회개의 책망은 그들을 유익하게 만드는 참으로 좋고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썼지만 그들에게는 약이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이 회개의 책망은 하나님의 긍휼 앞으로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초청장이 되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좋은 소식을 전했지만 이 좋은 소식을 대하는 태도는 극명하게 두 가지로 나눠졌습니다. 무엇보다 겸손한 사람들은 그 말을 들을 때 아, 내가 지금 이런 말을 못 들어봤는데 처음에 들을 때는 아팠지만 듣고 나니까 그게 내게 좋은 약이었구나. 그래서 겸손한 사람들은 이 회개의 책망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심지어는 얼마나 좋아하는지 요한이 예수님이 아닌가. 여러분 십오 절에 보면요, 백성들이 좋은 마음으로 들으니까요 예수님 만난 것처럼 좋게 얘기 들었습니다. 겸손하게 들으니까 이 좋은 얘기가 들렸다는 것이죠. 근데 교만한 사람들은요 이 말에 정면으로 거부했습니다. 그 증거로 십구 절에 분봉왕 헤롯은요 이렇게 회개하라 그러니까 헤롯이 들을 때는 아픈 거예요. 왜냐하면 자 보시면 헤롯이 무슨 일을 했기에 그렇게 그 좋은 말이 안 좋게 들렸느냐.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동생의 아내를 탐한 겁니다.
죄수실을 아내로 삼은 일이었어요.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이 있으니까 자꾸만 그것을 돌이키지 않고 악하게 사니까 회개하라는 말이 아프게 들릴 수밖에 없죠. 결국에는 회개하라는 말을 하는 요한이 미워서 요한을 옥에 가두고 요한을 못 베어 죽이게 됩니다. 돌이킨 자에게는 예수님 만난 것처럼 아름답게 보인 일이 교만한 자들, 끊임없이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요, 회개하라는 요한의 말이 너무나 그에게는 거부감 돼서 결국에는 대적을 하고 옥에 가두고 죽이게 됐던 것이죠. 회개하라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 속에 그것을 겸손하게 받아들인 자에게는 복음이었지만 끊임없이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끊임없이 그의 마음을 찌르는 찔림이 많이 되는 것이죠. 여전히 회개하는 말이 여러분 마음속에 찔림이 됩니까? 분봉왕 헤롯의 대열에 서서 내 안에 있는 죄를 끊임없이 여러분 악을 행하고 있는 그렇습니다. 그 악을 주님 앞에 토해놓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이 좋은 소식을 복음으로 들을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회개하는 이 말도 내게는 좋은 소식을 으로 기쁨으로 들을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악이 있음을 지적해주고 그것을 주님은 우리에게서 씻어내기를 원하실 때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 모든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고 돌이켜서 이제는 주님과 더불어 그 모든 선한 일들을 누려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